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와 마게도니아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니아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리신 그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는 어, 주전 삼백십오 년에 카산더라는 마케도니아 왕에 의해서 건설된 도시인데요. 카산더는 데살로니가를 정복하고, 어, 재건한 후에 자기 와이프 이름을 따라서, 어, 데살로니가라고 지었어요. 지금 그리스에 있는 데살로니가 하면 부산하고 비슷해요. 그리스의 제이의 도시예요. 그리고 항구 도시예요. 부산처럼. 지금도 그렇고 그 시절에도 이 데살로니가는 굉장히 중요한 이, 어, 카산더의 와이프였던 데살로니가가 알렉산더 대왕의 이복 누이예요. 어, 그렇게 자기 와이프 이름으로 지었는데 여기가 이제 비아 에그나티아라고 하는 에그나티아라는 고속도로, 우리나라 경부고속도로 같이, 어, 그 교통의 요지니까 군데 군데 그곳이 되게 큰 도시들이 고속도로 주변에 형성되겠죠. 데살로니가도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발달한 로마 제국 시대의 이제 교통의 요지이기도 하고 행정 중심지 역할도 하는 마케도니아의 수도가 데살로니가였어요.
데살로니가. 어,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떻게 선교되고 개척되었는지는 사도행전 십칠 장에 나와 있어요. 이 차 바울 선교팀의 선교 여행이었는데요. 아시아 지역에, 소아시아 지역에서 복음 전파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마케도니아 사람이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환상이 바울에게 보였고, 바울의 선교팀이 유럽으로 건너가죠. 배를 타고 이제, 어, 드디어 유럽 선교가 시작되던 때 네아폴리라는 항구 도시, 거기서부터 이제 비아 에그나티아가 시작되거든요. 네아폴리에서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빌립보, 그 빌립보 교회를 개척하고 거기서 백오십 킬로미터를 더, 어, 남쪽으로 비아 에그나티아를 따라서 내려왔더니 데살로니가가 있었어요. 사도행전에 보면 데살로니가에서 세 이레 동안 말씀을 전했어요. 안식일에 세 번 바울이 말씀을 전했더니 데살로니가 회당이 둘로 딱 나누어졌어요. 주로 이방인들, 헬라인들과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바울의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하지만 유대인들은 바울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회당에서 바울의, 어, 사역의 열매로 이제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따로 모여서 회당에서는 이제, 어, 추방하니까요. 사실은, 어, 유대인들 마음을 이해할 수 있죠. 바울, 또 디모데, 실라, 그리고 누가까지 바울의 선교팀이 데살로니가 회당에 오기 전에는 오랫동안 함께 한 가족처럼 회당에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예배하고 있었는데 저 바울이라는 놈, 저 선교팀이 와서 갑자기 둘로 딱 갈라졌잖아요. 가족 중에서도 갈라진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바울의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 교회가 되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 거부하는 사람들 회당에 모여서 예배드리니까 바울을 죽이고 싶겠죠. 저 녀석이 괜히 우리 회당에 와가지고 우리, 어, 진짜 가족보다도, 여러분 사실은 우리 형제들은 일 년에 별로 못 만나잖아요. 멀리 사-, 가까이 살지 않는 형제들은, 네. 근데 교회 식구들은 일주일에도 몇 번씩 만나잖아요. 어떤 의미에서는, 어, 가족들보다 피부친 형제 자매들보다 훨씬 더 가깝게 삶을 나누면서 함께 믿음 안에서 살아가죠. 그랬던 회당 사람들이 바울의 선교팀 때문에 둘로 나뉘어지고 갈등이 생기고, 그러니 얼마나 밉겠어요, 바울의 선교팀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어, 괴악한 아주 폭력배들을 동원해요. 깡패들을, 조폭들을 동원해서 바울의 선교팀을, 바울을 죽이겠다고 팔을 걷어붙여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데살로니가 형제들을, 그래서 짧으면 한 달, 삼 주, 길면 제가 볼 때는 삼 개월, 이, 삼 개월이에요.
데살로니가에서 어, 성도들을 두고 바울과 실라가 급히 도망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간 곳이 베레아예요. 그런데 데살로니가 깡패들이 베레아까지 쫓아왔어요. 바울 죽이겠다고. 베레아에서 바울은 아테네로 갔고 아테네에서 아예 그냥 마게도냐를 떠나서 아가야 지역인 고린도로 왔어요. 이때가 사십구 년 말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에서 아마 오십 년에서 오십이 년, 오십 년 여름 정도에서부터 오십이 년까지 일 년 반, 일 년 육 개월 고린도에 있었는데요. 아마 오십 년 말쯤에 고린도에서 데살로니가에 보낸 편지, 데살로니가 전서예요. 바울 서신 중에서 그리고 모든 신약 성경 중에서 가장 먼저 쓰인 성경이 데살로니가예요. 마태복음이 맨 앞에 나와 있지만 쓰여진 기록 연대로 보면 훨씬 뒤에고요. 바울 서신들이 더 먼저 쓰이는데 그 중에서도 맨 처음 쓰인 바울 서신이 데살로니가 전서거든요. 고린도에서 오십 년대쯤에 편지를 써서 데살로니가에 보낸 편지예요. 그래서 여러분 데살로니가, 오늘 아침도 일찍 일어나서 데살로니가 전서를 한번 쭉 읽어보는데 그 행간에 느껴지는 그, 어, 안타까움, 미안함 이런 게 깊이 묻어 있어요. 데살로니가에서는. 어떤 교회를 두세 달 사역하고 말씀 가르치고 떠나버려야 되니까 그것도 바울은 두세 달 동안 집중해서 말씀만 가르칠 수 없었어요. 스스로 선교비를 이제 내일 살펴보겠지만 사역비를 충당해가면서 육체노동을 해가면서 어, 뭐 큰 도시니까 일할 때는 많잖아요. 바울의 그 육체적으로 돈 벌어서 먹고 살 수 있도록 생업이 텐트 메이커거든요. 짐승의 가죽을 벗겨서 가공하는 어, 장막을 만드는 사람. 그런 어떤 어, 일을 하고 데살로니가에서 말씀을 남는 시간에 전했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전하지 못했어요. 고린도에서는 일 년 반을 있었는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러니까 꼭, 어, 형편 때문에 사정 때문에 자식을 젖도 제대로 먹이지 못하고 젖을 떼어서, 어, 떠나온 어미심정, 어, 아비심정, 그게 데살로니가서예요. 네, 일 절부터 보시죠. 바울, 실라, 디모데. 이 차 선교여행의 중요한 동역자들이죠. 실루아노라고 하는 것은 로마식 이름이에요. 원래 실라는 바리새인이에요. 디모데는 이제 루스드라에서 이 차 선교여행 때 조인했던 신실한 청년이었고요. 교회가 무엇인가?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 교회의 주소는 두 개예요. 하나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는 데살로니가. 우리는 우면동, 그리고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동교회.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왜 감사해요? 베레아로 도망올 때 아테네와 고린도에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얼마나 걱정했겠어요. 교회가 사라져버렸을까? 선교사들 죽인다고 팔 걷어붙였던 유대 회당의 유대인들이 선교사들만 죽이려고 했겠어요? 성도들 얼마나 박해했겠어요? 그 교회를 없애려고. 그래서 사탄의 회라고 막 유대인 회당을 말하거든요. 어쨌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유대인들은 교회를 없애려고 무수히 박해하는 중에 바울은 기도할 뿐 달려갈 수도 없고 그렇게 안타까워하고 있었는데 들려오는 소식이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마다 너희를 기억한다. 교회는 세 가지를 보면 좋은 교회인지 안 좋은 교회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믿음, 소망, 사랑이에요. 개인이든 공동체든 그 사람의 신앙을 점검하는 세 가지 기준이 믿음, 소망, 사랑 같아요. 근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있어서 칭찬을 받았어요. 좋은 교회예요. 우선 어, 믿음, 소망, 사랑을 말할 때 한 단어씩 바울이 덧붙여놨어요. 믿음하고 제일 어울리는 단어는 뭘까요? 믿음의 역사와. 사랑하고 제일 어울리는 단어는 뭘까요? 사랑의 수고와. 소망하고 가장 어울리는 단어는 소망의 인내. 네, 이것이 어, 가장 중요한 교회의 성도들의 신앙의 모습 같아요. 믿음의 역사. 행동하는 믿음 그 말이에요. 말로만 떠드는 믿음이 아니라 믿음의 역사가 있는가? 행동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사랑의 수고. 그냥 뜨거운 감정이 아니에요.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아무 일도 가족에 대한 책임도 의무도 감당하지 않으면 그 무슨 사랑이에요? 사랑은 수고하게 돼 있어요. 소망은요? 인내죠. 소망이 있으면 참죠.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왜 그 무시무시한 박해를 견뎌야 돼요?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천국에 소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요즘 젊은이들이 쉽게 삶을 포기하는 이유는 소망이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를 자살공화국이라고 불러요. 너무나 가슴 아픈. 최근에도 어, 제 친구가 소방관 하는 중학교 동창이 있는데요.
어제 꼭 가끔 저에게 연락을 해요. 근데 꼭 일 일이 되면 카톡을 보내요. 어제 칠월 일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번 한 달도 주님 은혜 가운데서 잘 지내자고 서로 안부 묻고 가족들 안부 물으면서 같이 일하던 소방관 세 명이 자살을 했어요. 최근에. 왜 스스로 목숨을 끊겠어요? 소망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친구 하는 말이, 아니 가만히 있어도 죽을 텐데 왜 자살을 하고 그래? 남은 자식들 생각해서 살아야지. 가족들은 어떻게 하라고. 그러게. 소망이 있어야 인내가 가능해지거든요. 그래서 교회가 성도들에게 소망을 심어줘야 되는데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 살고 마치 그러면 인생의 문제들이 다 해결될 것처럼 천국 소망이 아닌 영원한 소망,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이 아닌 그러한 박해를 견뎌낼 수 있도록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주었던 그러한 사역이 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지 않나 하는 그런 반성이 되더라고요. 내 이 세 가지에서 칭찬받아요. 행동하는 믿음, 역사하는 믿음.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실천이 있는 거죠. 수고하는 사랑. 사랑하기 때문에 헌신하고 수고하는, 인내하는 소망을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의 택하심을 아노라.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라는 것을 안 돼요. 왜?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 그러니까 복음은 네 가지로 임해요. 첫째는 말로, 말로 복음 전해줘야죠. 그런데 말로만 전하면 안 돼요. 세 가지가 더 있어야 돼요. 능력, 성령, 큰 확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저는 항상 이렇게 기도해요. 선교사님들의 말로만 복음이 전파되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능력으로 우리 선교사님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시도록. 저도 마찬가지죠.
복음은 그냥 하늘에서 낙하산 타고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이른 것. 그러니까 바울의 선교팀이 데살로니가에 가지 않았으면 복음이 전파되지 않았겠죠. 바울의 선교팀이 데살로니가에 이르렀어요. 그때 바울의 선교팀 사람들이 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복음이 이르렀어요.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만 이르는 것이 아니라 복음도 함께 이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복음이 전해져야죠. 내가 어느 지역을 갔다, 어떤 사람을 만났다, 나를 만난 것이 아니라 복음을 그곳까지 이르고 복음도 전파돼야죠. 그런데 말로만이 아니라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죠. 전하는 자가 확신 없이 전하는 복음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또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 어떻게 복음이 전파되겠어요? 천구백칠십사 년 로잔 언약에서 그분의 증거가 없이는 우리의 증거는 무익하다. 복음 전도의 배후에 성령님이 서 계신다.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성령의 증거하심이 없이는 사람들의 복음 증거는 무익하죠. 아무리 열심히 설교 준비해서 가르쳐도 성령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가끔 제가 뭐 기도해 줄까요? 물어요. 성도님들이 저에게. 고민할 것도 없어요. 영 점 일 초도 고민 안 해요. 저는. 성령 충만이에요. 목사한테 뭐가 필요하겠어요? 성령 충만이에요. 그거 기도해 달라고. 나머지 내가 알아서 살 테니까, 아, 건강을 위해서, 아, 그거 걱정하지 말라고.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께서 그 행하시는 모든 일에 열매가 맺어지겠죠. 입으로만이 아니라 능력으로 말이에요. 그래서 확신하고 있어요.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도 아는 바라. 우리는 말로만 전하지 않았다. 능력으로 전했고 사랑의 수고, 믿음의 역사, 소망의 인내 가운데서 너희에게 복음을 전했다. 육 절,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환난이 아주 많았어요. 또 성령의 기쁨으로 이 도를 받아서, 이 말씀을 받아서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교회였다. 우리 생동교회가 본이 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교회 말이에요. 팔 절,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서 마케도니아 아가야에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바울의 선교팀이 가서 뭐 데살로니가에 대해서 말할 필요가 없어요. 다 알고 있어요. 소문이 온 퍼졌기 때문에.
저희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우리 선교팀이 어떻게 데살로니가에 들어갔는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 아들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고 있는지를 그들이 말하고, 너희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베레아에서도 아테네에서도 마케도니아, 뭐 고린도 다 지역 사람들이 말하셔서 우리는, 그러니까 복음은 언제나 이렇게 두 가지 하는 것 같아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받아들이죠. 수용해요. 그리고 퍼져요. 언제나 복음은 어딘가에 전파되어서 그 사람들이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일과 또 그들을 통해서 다른 곳에 또 퍼지는, 마케도니아 사람들에게 또 아가야 사람들에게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퍼져나가죠. 복음의 믿음의 역사들이. 세 가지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온 것, 그리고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을 기다리는 것. 시제로 보면 과거, 현재, 미래예요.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는지, 이건 과거죠. 그리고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있는지, 현재죠. 미래에 강림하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기다리고 있는지. 예, 믿음의 어, 역사에는 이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우상을 버리고 돌아오는 회심, 그리고 섬김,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어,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그리고 기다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림. 그 신앙생활 같죠. 과거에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던 그것이 현재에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그리고 장차 다시 오실 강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이 세 가지 요소들이 반드시 포함되는 것 같아요. 오늘날 아, 교회 위기는 본이 되지 못하는 목회자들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희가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었다는 이 육 절 말씀이 참 오늘 새벽에 무겁게 다가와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 선교사들이 보여준 모범 그대로 따라하거든요. 성도들은 목회자를 따르죠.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어요. 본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한국 교회의 부패와 타락은 무엇보다도 목회자들의 타락의 원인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목사가 목사다워질 수 있도록, 그래서 성도가 성도다워지고 교회가 교회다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바울의 복음 전도에는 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함께 전파되었습니다. 그들은 입으로 가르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섬기는 삶의 본이 되었습니다. 단순히 영접기도 따라하는 것에서 머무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의 모범을 보이는 선교사들을 보았기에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역사하고 행동하는 믿음으로, 실천하고 또 수고하는 사랑으로, 인내하고 기다리는 소망으로 칭찬을 받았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에게도 많은 박해와 환난을 이겨낼 수 있는 성령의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는 참된 신앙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